알겠습니다. 뭔가 굉장히 어려운 느낌이 나는 풀풀 나는 그런 문제죠. 예, 실제로 접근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문제 같이 명쾌하게 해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 fx, y는 0이 나타내는 도형이 그림과 같다. 보시다시피 삼각형입니다. 제가 크게 따로 빼놨는데요. 0, 마이너스 2, 2, 0, 그다음 4, 마이너스 2 세 점을 이어서 만든 삼각형입니다. 점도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도형 fx, y는 0 위의 점 a, b. 그러니까 a, b라는 거는 여기네요. 그죠? 요 fx, y는 0의 점입니다. 그러니까 요 우리 여러분이 그림에서 보신 이 삼각형의 이미 한 점이죠. 그 다음 평행이동을 했는데 이게 조금, 그죠? 뭐 이런 말은 진상이라 그러납니까? 그죠? 이 복잡하게 나왔습니다. yf 그 다음에 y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0 위의 점 c, d에 대해서 마지막 물어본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부터 제일 헤맵니다. 아니 평행이동 대칭이동 한 것도 복잡해 죽겠는데 갑자기 뜬금포 없이 얘가 나와서 어우 이건 못 풀겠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네. 근데 요거 때문에 넘어가긴 좀 아깝습니다. 이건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이 고학년 가서 수능이라든가 또는 우리 대수나 미적분 같은 공부하시게 되면은 자주 써먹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잠깐 보실까요? 점 A, B, 이거는 f, x, y는 0의 한 점이죠. 이 친구는 이거를 평행 대칭 이동을 복합적으로 한 도형이 있는 한 점이 C, 됩니다. 이거 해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돼. 해석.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겁니다. 가만 보니까 C랑 A는 두 점의 X좌표죠. D랑 B는 두 점의 Y좌표입니다. 그렇죠. 감 잡으셨어요? 지금 가만 보시면 사실 저 내용 그겁니다. 한 점 A, B랑 C, D가 있을 때 뭘 구하라는 얘기야? 아, A에서 C니까 C에서 A를 빼주고 D에서 B를 빼준 거? 오, 이거 그죠? 세 글자. 우리 도형에 나오잖아. 뭐야? 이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그쵸? 두 점의 기울기 값을 묻는 거예요. 그죠? 두 점의 기울기. 그래서 이 문제는 생각외로 굉장히 그 시간이 많이 먹히는 문제에 들어갑니다. 잘 모를 경우 되게 헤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시려면은 실제로 뭐 지금 도형이 뭐 이렇게 있으면 이걸 뭐 대칭 평행이동해서 뭐 이렇게 나오나? 이게 나오면은 뭐 이렇게 나온가? 하여튼 이렇게 평행이동 대칭이동된 도형이 나왔으면 두 점을 잡아서 기울기 값을 구해서 그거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만만치 않죠?
그쵸? 그래서 실제로는 여러분이 요까지만, 그죠? 여기서 이 도형 찾는 문제만, 이 도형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것만 해도 사실 한 문제의 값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나 여기다 이거 하나 더 붙여가지고 난이도를 굉장히 높였죠. 사실 이것은 굉장히 여러분 어려운 내용에 들어가죠. 우리 중2 때 기울기 값의 최대 최소 찾는 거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 들어갔습니다. 그게 이제 고등학교 수학과 합쳐진 거죠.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겁먹지 말고 이건 미리 알아둡시다. 뭐다? 만약 fx, y의 임의의 점, 요걸 a, b라 그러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 대칭이동 복합적으로 된 그런 점 b, c, d를 점 b라 그러면 요건 뭐냐? 그죠? 이 직선 또는 선분 AB의 뭐다? 기울기 묻는 거다. 이렇게 마음 편하게 먹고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는 나중에 생각해야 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럼 일단 뭐 해야 돼요? 예, 이 복합적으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된 점에 이 점으로 만들어진 도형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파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거 책마다 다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뭐 센이든 정석이든 뭐 블랙라벨이든 일품이든 뭐 스매싱이든 뭐 고쟁이든 다 있죠. 지금 고쟁이 문제인데요. 문제마다 있는데 번번이 문제 많이 푸는데 문제마다 이 문제는 틀리고 넘어가고 나중에 해설 보고 아 이거구나 하고 넘어가 버리면 또 틀립니다. 확실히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일단 여기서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점 대 점 이동하고, 그죠? 점의 이동하고 도형 이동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대칭 이동하고 평행 이동하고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미리 자료를 좀 나눠 드렸죠. 자, 짠, 짜라잔. 자, 자료 미리 나눠 드렸습니다. 요거 숙지 꼭 해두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점이동에서는 점이 이 점으로 갔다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합니다. 도형이동에서는 아까 여러분들 말씀대로 f, x, y는 0이 f 뭐로 됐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차이점은 여러분이 좀 쉽게 정리하면 막 복잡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대칭이동은 똑같아요. 잘 보시면 대칭이동이 들어간 경우는 여러분이 점이동이나 뭐 도형이동이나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죠? 보세요. 여기 x축 대칭이동, y 대신에 y좌표가 부호가 반대가 되죠. x축 중심으로 위에서 아래로 가니까. 그러니까 y 부호가 반대면 식에도 그냥 y 부호에만 반대를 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도형이동이 다 가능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쭉 되는데 평행이동 할 때만 반대가 된다. 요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이유는 여러분이 제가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까지 하긴 좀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건 강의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거 볼 줄 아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여기선 우리가 여러분들이 보통 점이동보다는 도형이동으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점으로 할 수가 없잖아. 아까 같은 도형 같은 도형이 되게 여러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되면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이고 범위도 다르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도형이동을 써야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뭐냐? 자, 그럼 이거 한번 꼭 숙지해 주시고 이걸 PDF랑 이미지로 다 나눠드렸으니까 이 시험 전에도 수시로 보시고 한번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문제를 몇 개 풀어보세요. 그러면 잘 풀릴 겁니다. 풀리면 이 문제 굉장히 쉬운 문제 들어가요. 이 문제는 거기다가 기울기 얹혔기 때문에 힘든 거지, 요걸 알고 나면 오늘 이거 배우고 나잖아요. 나랑 같이. 그럼 저랑 같이 배우고 나서 풀면 금방 풀립니다. 그죠? 하실 수 있습니다. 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몇 가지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료 쑥 보셨으니까 몇 가지 원칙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 다른 편에 여러분이 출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그 아까 제가 나눠드린 표를 좀 보시면서 같이 강의를 청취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른 문제 몇 개 풀어보시고요. 제가 나중에 이 문제 몇 개를 모아가지고 또 한번 또 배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할 차례가 됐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를 해석해야죠. 도대체 이 친구는 뭘 어떻게 해먹은 거냐라고 판단하는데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림을 그릴 때는요, 제가 쉬운 방법도 알려드리고 할 텐데, 일단 그림을 그리고자 할 때는 먼저 대칭이동을 먼저 해주세요. 대칭이동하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 해주는 게 대원칙입니다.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하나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는데, 많이 풀어보시면 제가 왜 이걸 제가 이걸 권장되는지 알 수 있는 게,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힘들어요. 되게 평행이동 그리면 그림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대칭이동으로 원형을 그대로 확 옮긴 다음에 평행이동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평행이동할 때 식 해석할 때 특히 점 말고 평행이동할 때 우리가 여러분이 도형이동 나온 경우 있죠. 이때는 X축 평행이동 X를 따라가는 거고요. Y축 평행이동 Y를 따라갑니다. 이게 해석의 문제인데, 이를테면 우리가 이 친구를 얘를 끊어가지고 얘는 또 Y축으로 이동한 거다 생각하면 안 되고, 이 전체 X가 들어가서 이 상수가 들어간 거는 X축의 평행이동을 의미합니다. 이건 우리 약속이에요. 약속. 이것도 그러니까 뭐야? 예, YX 뭐 바꿔준 다음에 X축 평행이동한 게 아니고 그냥 Y에 대해서 평행이동을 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건 약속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원칙 안 정하면 막 해석한 대로 마음대로 되잖아. 어떤 사람은 난 이거 대칭이동하고 Y축 평행이동했어. 얘는 이렇게 해버리면 이상하게 되잖아요. 예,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X축으로 평행이동한 거고 얘는 Y축으로 평행이동한 걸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칙입니다. 만약에 식으로 나온 거면 식에 바로 넣어서 하면 돼. 예를 들어서 원 같은 경우 중요합니다. 원 같은 경우는 중심만 옮기면 돼요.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원 공부할 때 일반형 가지고 표준형 바로 중심 읽어내는 공부했었죠. 그것만 옮겨버리시면 되거든요. 그죠? 2차 함수 같은 거 뭐만 옮기면 돼? 꼭지점만 옮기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다 계산할 거 없이 요거 읽고 바로 꼭지점만 옮겨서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표준형 바꿔서. 근데 여기처럼 막 도형이 나왔다. 막 삼각형, 막 사각형 이렇게 나오면은 점만 이동합니다. 점만. 그러니까 도형 이동 나온 거를 점 이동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문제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바로 그림을 그리면 좋은데 그림을 그리기가 좀 힘들다 그러면 그냥 점 3개를 옮기세요. 여기는 점 3개 나왔잖아. 그러면 0, 마이너스 2, 2, 0, 4, 마이너스 2란 점만 옮겨서 딱 3개 찍고 따다닥 그리면 평행 대칭이동이 복합적으로 된 도형이 금방 옮겨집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이걸로도 안 되는 게 있어. 막 이렇게 휘영청 막 곡선 나온 거 있잖아요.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 직접 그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는 이 세 가지 원칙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서두가 길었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요 주어진 식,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지 정리를 좀 해서 점 이동을 할 겁니다. 일단 우린 점 3개 이동할 거예요. 바로 뭐냐면 여기 나온 대로 2,0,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2, 그 다음 4, 마이너스 2를 우리가 여기 나온 대로 이동을 해낼 겁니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복합적으로 적용된 내용을 이동해서 점 3개를 찍고 문제를 풀 겁니다. 자, 그럼 해석을 해야 될 텐데요. 일단 여기 나온 y 플러스 1은 뭐냐? 요거는 그대로 평행이동을 고려해서 y 빼기 빼기 1, 즉 y축으로는 뭐 한 거다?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걸 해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입니다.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묶어주고, 그죠? 그러면 x 더하기 3이죠. 한 번 더 보시면 마이너스를 묶었을 때 x 빼기 빼기 3. 여러분 이렇게 안 해도 금방 알긴 할 텐데. 그래서 이거는 x축으로는 뭐다? 예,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게 됩니다. 그 다음 형태를 보시면 y가 여기 있던 게 일로 왔잖아. 그죠? 그리고 x가 여기 있던 게 일로 왔겠죠. 그래서 y는 x에 대칭 이동된 것도 보이셔야 돼요. 그죠? 확인해 보면 첫 번째 뭐다? Y는 x의 대칭 이동. 왜냐하면 도형 이동한 거 보니까 x, y가 y, x가 됐고요. 두 번째 바로 요겁니다. 근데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 보니까 y는 그대로고, 그럼 무슨 대칭이죠? 여러분 잘 아까 봤던 x축 대칭, 위에 있던 게 x축 대칭 아니고 y축 대칭, 그죠? 오른쪽에 있던 게 왼쪽으로, 왼쪽에 있던 게 오른쪽으로. 그래서 y는 x 대칭 이동하고 나서 y는 네, y축, 그죠? Y축. 그러니까 x는 0에 대칭 이동한 걸 보이죠. 또는 여러분 식으로 문제 나왔으면 y는 f-x 됐다. 이런 표현이 다 같은 표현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x축으로 뭐만큼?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뭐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런 순서로 우리가 진행하시면 됩니다. 됩니까? x, y가 바뀌었기 때문에 y는 x 대칭. 그 다음에 Y축 대칭, X좌표 부호가 반대로 됐죠. Y축 대칭. 그 다음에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이동한 거다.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푸실 때에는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한 대로. 먼저 Y는 X 대칭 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Y축 대칭한 다음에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이동한 거. 요 세 단계로 점을 이동시켜 보면 되겠다. 여기 나온 점 한번 써보죠. 제일 처음 저 나온 점은 2,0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y는 x의 대칭 이동입니다. 이거는 xy 부호를, xy 점의 좌표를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도형 이동을 점 대칭으로 바꿔 푸는 거야. 우리가 점만 표시할 거기 때문에. 그럼 이 친구는 0,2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2,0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4가 됩니다. 자, y축 대칭 이동이 자, x좌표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되는데 이건 할 게 없죠. 0, 그냥 2가 되고요. 요게 이제 2,0으로 바뀌고요. 요거는 2,4로 바뀌면 되겠습니다. Y축 대칭 이동은 x좌표 부호만 반대로 보시면 돼요. 왼쪽 게 오른쪽, 오른쪽 게 왼쪽. 자, 그 다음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이건 점 이동이기 때문에 그대로 좌표에 넣어주면 됩니다. X좌표에는 마이너스 3을 더해주고 y좌표에는 마이너스 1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3,1. 그죠? 요거는 마이너스 1, 뭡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2에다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 얼마입니까? 3입니다. 점이 이렇게 세 개로 옮겨졌습니다. 바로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3으로 옮겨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점이 금방 옮겨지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이 이미 이 도형 끝난 겁니다. 도형 끝났어요. 만약 이 그림을 그려놓고, 자, 보기에서 이 우리가 주어진 요 이동으로 그려진 도형을 찾으라 그러면 이거 점 3개 찍고 삼각형 그리면 답이 나와요. 끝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요까지가 1차고 이제 2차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빨리 풀려고 했으면 이게 이렇게 금방 풀려야겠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 제가 점을 먼저 우리가 그래프를 살짝 그려봤습니다. 보이시죠? 2,0, 0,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1 그렸고요. 이제 저기 나온 대로 우리가 점 3개, 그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전부터 찍어봅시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여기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3 여기네요. 이렇게 점을 찍어서 도형 그려주면 벌써 끝난 겁니다. 삼각형 바로 이어주면 되겠죠. 금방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기면 여러분이 보기면 점만 찍었으면 아, 이 모양이구나. 보기에서 이 모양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 벌써 풀었겠죠. 이렇게 간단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나온 김에 그래도 선은 그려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여기까지 문제는 이미 푼 것. 그 다음 뭐다? 예, 두 점의 기울기. 이해되셨죠? 이제 여러분이 골라서 어디에서? 이 점에서 하나, 이게 A, B는 여기 있는 거고 C, D가 여기 있거든요. 두 점을 이은 기울기가 최대, 최소화되는 걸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 두 점이어서 기울기 찾는 거니까 뭐 0도 가능하죠. 여기 한 점, 여기 한 점 잡으면. 그러면 크려면 어떻게 돼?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죠? CD 양수가 되니까 점 여기랑 여기랑 찍어서 양수되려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게 기울기가 큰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둘이 연결해서 이럴 때 0이고 조금씩 점을 위로 잡아가면서 최대가 되는 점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기울기 최대될 점은 어디요? 딱 봐도 여기네. 그죠? 요렇게 지나가면 이게 최대야. 그죠? 바로 요 점이 되겠고요. 최소는 두 개니까 계속 여기는 높게 잡아서 막, 그죠? 최대한 밑으로 쏘아주면 여기가 되겠다. 그죠? 요 점과 요 점을 이어주는 거. 그죠? 생각외로 요거는 금방 됩니다. 우리가 중2 때 했던 거기 때문에. 그죠? 요 전에 도형이동, 그러니까 점을 정확히 모르면 알 수가 없다. 그죠? 그걸 이 차근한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최대가 되는 경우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어디랑 어디를 점을 찍으면 됩니까? 그쵸? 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다가 요 점을 지나면 되겠죠. 요게 최대인 거. 최대인 경우는 바로 뭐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고 여기 나온 대로 2, 0이 최대겠죠. 최대. 최소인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맨 위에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날 때가 뭐 제일 잘 거야. 제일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떨어져야죠. 그러니까 최소인 거는 저기 나온 대로 마이너스 1,3하고 여기는 0, 마이너스 2라는 점, 2를 지나는 점이 최소일 겁니다. 요 지나는 점이 바로 최대. 그죠? 요 지나는 점이 최소가 될 겁니다. 기울기 바로 읽으면 되죠. 자, 계산 막 또 빼기 빼기 하지 말고 그냥 읽으세요. 증가량을. 마이너스에서 2까지니까 x가 얼마 증가했어? 3 증가했죠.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0이니까 1 증가했습니다. 최대값은 3분의 1 읽어주시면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에서 0이니까 1 증가했죠. 그 다음에 3에서 마이너스 2니까 5만큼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5 이렇게 구해지겠습니다. 문제 보시면 둘을 합하라고 돼 있죠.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니까 여러분이 3분의 1에다가 뭐를 더해주면 돼? 마이너스 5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4라고 하는 분수답이 나오게 됩니다. 어때요? 도형만 만들고 나니까 사실 기울기를 해석하고 나면 기울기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두 개를 복합시켜 놔가지고 시간을 상당히 뺏어 먹는, 그죠? 우리 참 시간이 되게 시험 때는 마음이 급한데 그런 문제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다? 빠르게 도형이동을 해결하는 게 좋다. 그래서 여러분이 팁을 좀 알려드리면 뭐 나중에 수능 때도 계속 써먹을 수 있는데요. 이 평행이동에 대해서는 굳이 이거 바꾸는 것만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냥 얘가 0 되는 값으로 평행이동했다 보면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얘가 0 되는 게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이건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거, 얘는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대칭이동만 해석해서 이렇게 점 잡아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꼭 여러분이 아까 제가 나눠드린 자료 대칭이동, 평행이동 보는 방법, 그죠? 까먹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